다니엘서 십 장. 제가 갖고 있는 성경은 구약 성경 천이백오십 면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우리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바사왕 고레스 삼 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이상을 깨달으니라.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넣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정월 이십사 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정금띠를 띠었고 그 몸은 황옥 같고 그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 눈은 횃불 같고 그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이 이상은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 한 사람들은 이 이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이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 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 말소리를 들었는데 그 말소리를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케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들리신 바 되었으므로 내가 네 말로 인하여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국군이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국 왕들과 함께 머물며 있더니 군장 중 하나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말일에 내 백성에 당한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대저 이 이상은 오래 후의 일이니라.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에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향하고 벙벙하였더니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지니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섰는 자에게 말하여 가로되 내 주여, 이 이상을 인하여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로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리이까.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로 강건케 하여 가로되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가로되 내 주께로 나로 힘이 나게 하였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네게 나아온 것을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군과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군이 이를 칠 것이라. 너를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적하는 너희 군 미가엘 뿐이라. 아멘. 효와 행복 보시겠습니다. 팔월 십칠일 다니엘서 십 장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쓰신다입니다. 요절은 어, 다니엘서 십 장 십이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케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들으신 바 되었으므로 내가 네 말로 인하여 왔느니라. 아멘. 어, 이방인의 땅에서도 탁월함을 나타낸 다니엘의 모습은 세상을 사는 성도가 본받아야 할 모델이다. 그는 탁월한 지혜를 소유하였으며 믿는 바를 행하는 결단력과 담대함을 소유하였고 지도력 또한 뛰어난 인물이었다. 이와 같은 다니엘의 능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 그의 능력의 비결은 바로 기도였다. 포로로 끌려간 바벨론에서도 다른 사람보다 빼어났던 다니엘은 끊임없이 기도하는 사람으로 등장한다. 그는 목숨을 내어놓고 하루 세 차례 기도하는 사람이며 나라를 위해 금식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뿐만 아니라 본장에서는 장래 일에 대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기 위해 겸손히 엎드려 이십일 일 동안 기도하고 있다. 이미 그의 나이는 팔십 대 중반의 노인이다. 모든 소망이 끊어졌다고 생각할 법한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부분적인 금식을 하며 최선을 다해 기도에 전념한다. 이와 같은 다니엘의 기도는 결코 한순간에 나온 것이 아니다. 소년의 때부터 기도를 쉬지 않았던 경건 훈련의 결과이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좋아하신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세상 사람이 보지 못하는 세계를 보이신다. 또한 마음의 평강과 신체의 강건함을 더하신다. 다니엘처럼 쓰임받는 종이 되고 싶다면 기도에 힘쓰자. 자녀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자. 기도의 자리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 할렐루야.
오늘 다니엘서 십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효와 행복에 우리가 읽었던 다니엘처럼 쓰임받는 종이 되고 싶다면 기도에 힘쓰고 우리 자녀들에게 기도를 가르쳐야 한다는 그 부분, 기도의 자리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든, 있다고 말씀하는 그 부분에 우리가 조금 집중해서 같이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고 자녀들에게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가를 이 시간 한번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가 기도할 때 중요한 거, 기도가 중요하다는 거 여기서 모르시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시겠죠. 기도가 중요하고 기도가 너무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요하다는 그 이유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새벽부터 나와 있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기도해야 할까요? 두 가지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먼저 첫 번째 기억해야 할 것은 의도의 순수성을 가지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뭐라고요? 의도의 순수성을 가지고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니엘은, 다니엘은 절대로 기도할 때 의도의 순수성을 잃지 않았는 줄 믿습니다. 몸은 노쇠했지만 영적으로는 깨어 있었기 때문이죠. 몸이 노쇠함에 따라서 영적 순수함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팔십오 세의 노구를 이끌고 새 일에 이십일 일을 금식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는 죽을 각오까지도 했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만큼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순수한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한 줄 믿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였는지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정확히 나와 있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까지 다니엘이 드렸던 그러한 기도를 보았을 때 분명한 건 뭐냐 하면 다니엘이 드렸던 그 기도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개인의 바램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현실적인 이해관계와 관련된 그런 것이 아니었다는 것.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알 수 있지요. 그거는 확실히 아니었어요. 자, 오늘날 우리도 의도의 순수성을 잃지 않고 다니엘과 같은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의도의 순수성은 뭘까요? 그렇다면 의도의 순수성은 바로 의로운 뜻과 거룩한 목적입니다. 의도의 순수성은 뭐라고요? 거룩한 뜻과 의로운 뜻과 거룩한 목적이라는 거죠.
상, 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개인의 영달을 위한 그런 이기적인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가 마땅히 구해야 할, 그리고 그 안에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는 주님 앞에 거리낌이 없는 바로선 주님의 뜻을 구하는 그러한 기도를 주님 앞에 하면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다니엘이 드렸던 그런 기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개인의 영달을 위한 바램이나 그런 무언가 소원이 아니었다는 것, 현실적인 이해관계가 아니었다는 것, 우리는 알 수 있다고 했죠. 자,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그럼 뭐예요? 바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간구가 아니었을까? 우리는 그렇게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나라와 민족이 바로 서길 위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제시해 주시는 바른 길로 나아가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었을까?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지요. 자, 여러분, 우리는 다니엘과 같이 의도의 순수성을 우리 가운데 잃지 않고 마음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 가운데 불의가 포함되지 않는 주님의 뜻을 구하고 그리고 그 뜻에 따라서 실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것을 구하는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마음을 감찰하신다는 것, 여기에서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새벽 예배에 나오실 정도 되면은, 특히 새벽 네 시 반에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실 그런 마음과 소망이 있는 분이면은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감찰하시고 사람은 알 수 없지만 그 사람의 모든 생각을 알 수 있다는 그 정도 신앙의 믿음과 지식은 있다고 믿습니다. 자, 그런 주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 가운데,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그러한 과정 가운데, 그리고 우리 앞에 우리가 예상하는 그런 모든 과정, 우리가 그리는 지도 가운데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하나님께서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우리보다 더 잘 아실 줄 믿습니다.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까지도 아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의도하는 바가, 우리가 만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주님 앞에 바르지 못하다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를 얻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의도의 순수성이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주님은 그것까지도 아시는 줄 믿습니다. 다니엘에게, 다니엘에게는 그런 의도의 순수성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뜻을 세우고 왕의 음식을 거절하면서 기도할 때에도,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에도 기도할 때에도, 그리고 모든 매사에 다니엘이 기도했을 때에도 주님께서 보시기에 그 의도가 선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위한 그런 순수한 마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로 그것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으로 물려줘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세상, 우리가 기도는 그렇게 하면서 이 세상의 것을 삶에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바 그대로를 우리의 일상을 통해 가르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순수한 주님 앞에 의도, 주님께서 보시기에 순수한 의도의 하루하루를 우리의 일상을 대물림해서 전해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뭐냐 하면은 다니엘의 기도에는 과정에서의 신실함이 있었다는 것이죠. 뭐라고요? 과정에서의 신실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제 다니엘이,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런 환상을 보았어요. 그러죠? 자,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사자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십이 절에 보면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기, 겸비케 하기로 결심한 첫날부터 내 말이 들리신 바 되었으므로 내가 내 말로 인하여 왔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자, 다니엘이 며칠 동안 기도했다고 오늘 본문에 나오죠? 이십일 일. 그래서 우리가 세일의 기도회다 뭐 그렇게 하기도 하잖아요. 이십일 일 동안 기도했지만 그 다니엘의 기도는 몇째 날부터 응답하신 바 되었다는 거예요? 첫날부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려고 했다는 말이죠. 자, 그런데 십삼 절을 보세요. 그런데 바사 국군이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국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군장 중 하나 미가엘이 와서 나를 어떻게 했다고요? 도와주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바사 국군이라고 하는 이것은 사르라고 하는 이 히브리 원어의 의미는 국군이라고 해서 무슨 인간의 그런 군인 그런 것이 아니고 영적인 존재를 일컫는 말이다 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여러분, 악한 영들 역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제한된 범위 내에서 악한 영들이 활동하도록 그렇게 용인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있지요. 이런 경우도 그런 경우라 할 수 있어요. 그죠? 하나님께서 첫날 응답하시기로 하셨는데 악한 영들이 하나님의 사자를 가서 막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단방에 없애버리실 수 있지만 다니엘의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다니엘이 얼마나 의도의 순수성을 가지고 과정에서의 신실함을 나타내는지 보시기 위해서 그 악한 영의 활동을 제한적인 범위 안에서 용인하신 줄 믿습니다. 자, 그때, 그때 다니엘은 그 과정에서의 신실함을 잃었어요? 잃지 않았어요? 잃지 않았다는 거죠. 팔십오 세의 노구를 이끌고 주님 앞에 애통해하면서 금식하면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의도의 순수성을 가지고 과정의 신실함을 잃지 않은 채 전혀 기도에 매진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주시고 다니엘에게 새 힘을 주시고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시고 주님의 응답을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주님의 은혜와 능력이 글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남의 이야기를 통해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체험적인 믿음의 증거로 소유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악한 영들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주님께서는 주님의 자녀들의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제한된 범위 안에서 악한 영들의 활동을 용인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있다는 거죠. 여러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도무지 앞이 보이지 않고 막막한 그런 심정으로 애통해하면서 기도하시는 분들, 여러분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육신의 완쾌를 위해서, 마음의 회복을 위해서, 영혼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가운데 여러분, 악한 영들의 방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있어요. 있어요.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 원하고 주님의 때에 주님의 완전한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더욱더 기도하게 만드시는 그때 여러분, 우리는 의도의 순수성과 더불어 과정의 신실함을 잃지 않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도 있지만 부르짖는 기도도 있지만 우리의 일상 가운데에서 주님의 자녀답게, 주님의 제자답게 힘을 내서 살아가기 위한 그 움직임, 그 몸부림 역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와 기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과정의 신실함을 특별히 잃지 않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이것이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주님의 능력과 인도하심 가운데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팔십오 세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힘을 내어서 뜻을 정하고 주님 앞에 기도했듯이 우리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세상살이 가운데에서도 이곳에서 부르짖는 것만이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 가운데에서 그 기도가 이루어짐을 믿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어렵고 힘든 세상살이 가운데에서 힘을 내기 위해 몸부림치는 그 모습, 그 움직임 역시 기도라는 사실을 잃지 말고 잊지 말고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면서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그렇게 나아갈 때 다니엘을 만나주신 주님, 다니엘에게 일으켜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셨던 그 주님의 임재와 능력과 인도하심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은혜로 경험되고, 바로 이 믿음의 증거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과정의 신실함을, 성실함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그 믿음의 몸부림과 움직임이 선한 대물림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렇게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는, 이러한 은혜의 주인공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는 그런 복된 인생의 주인공들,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니엘은 팔십오 세의 노구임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애통하며 자복하고 간절한 마음의 소원이 있을 때 금식도 마다하지 않으며 목숨을 걸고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기도했다는 것 자체보다 그 안에 담긴 의도의 순수성과 과정의 신실함을 우리가 주목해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다니엘이 주님의 은혜를 촉발시킨, 주님께서 다니엘에게 은혜를 베풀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을 촉발시킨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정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오늘날을 살아갈 때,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다니엘이 주님 앞에 보여드렸던 그 의도의 순수성과 과정의 신실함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마음을 감찰하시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우리의 기도와 그리고 기도를 이루어가는 그 과정에 불의가 끼어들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악한 마귀 사단과의 영적 전쟁 가운데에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다니엘이 경험했던 그 주님의 능력과 인도하심, 주님의 임재가 바로 여기 모인 우리 모두의 은혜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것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선한 우리 자녀들에게서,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구역 안에서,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대물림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